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흑은 이 중앙에 있는 요 백돌을 공격하고 싶습니다. 근데 백은 이제 귀에 한 집이 있고요. 또 중앙에도 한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은 거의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흑은 이 중앙에 있는 이 집을, 귀에 있는 집은 솔직히 죽었다 깨나도 이제 부실 수가 없죠. 중앙에 있는 집을 공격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이제 밀면은요, 백이 맞고 또 여기 두면 틀어 막아서 이거는 도저히 안 돼요. 하지만 이럴 때 이런 백집을 부시는 아주 기가 막힌 기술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백, 백에게도 아주 멋진 반격 수단이 있는데요. 자, 일단 찌르고 있고요. 요거는 안 되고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끼우는 게 있는데, 그러면 백이 단수 치고요. 끊으면은 있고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건 백이 살게 됩니다. 음. 자, 그래서 뭐 이런 걸 이제 끼우는 이수가 이제 통렬해 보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면은요, 아무것도 안 되죠. 자, 이럴 때, 예, 급소, 예, 급소는 이제 여기는 문은 문인데 너무 튼튼해요. 좀 약한 곳을 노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한 칸 뛰어 있는 이 사이를 이제 문이라고 하는데 들어올 수가 있죠. 바로 여기는 요렇게 이제 끼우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면은 백이 단수를 치고요. 그럼 이렇게 흑이 또 여기를 끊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 이어서 요 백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되죠. 또 이거를 따내면은 여길 찌릅니다. 이으면 여기 두고요. 이으면 요렇게 둬가지고, 와, 이건 아웃이죠. 끼울 때 백이 이런 거 두면 어떻게 되느냐? 예, 요 한 여기 이쪽에 집을 못 만드니까 집을 이제 이사를 가겠다 이거예요. 이거를 두면은 이제 침착하게 잇고 막을 때 찝어가지고 옥집이 돼서 도저히 못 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흑이 이렇게 끼워오는 수가 일단 백을 한 방에 위협하는 이제 묘수인데, 백도 여기서 처절한 저항을 해야 됩니다. 그냥 죽이면 안 돼요. 자, 백은 이거를 이제 단수 치고요. 흑이 이렇게 단수 칠 때 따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공도를 넓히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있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요 형태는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끼우고 요거 둘 때 끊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패가 된다는 거. 또 흑은 위에서 끊지 않고 이쪽으로 둬도 결과가 똑같습니다. 이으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 이어서 백이 잡히죠. 또 따내면 찌르고 들어가고 요거 두면 단수. 그래서 백은 이렇게 이제 옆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흑이 밀고 들어가는 건 안 되죠. 요거는. 음. 따내고 단수 치고 이렇게 패로 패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의, 오늘 문제 이제 핵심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요 중앙에 있는 요 한 집, 예, 백의 이 안형을 어떻게 파괴하느냐 이건데, 이때는 바로 끼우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그리고 단수 칠 때 단수 치고 따내면 이렇게 둬서 이건 백이 잡히게 되, 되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이제 필사적인 수를 둬야 되는데 바로 틀어막는 것이 아주 유력한 수다. 따내면 있고요. 단수 치면 따내서 패가 되게 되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네. 야, 이거 진짜 굉장히 난해한 문제니까요. 꼭 여러분들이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